음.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다시 하도록 해야 되겠네. 예, 어서 들어오시고요. 네 시 방송, 어, 제가 뭐라고 했나요? <laughs> 유튜브로 봤구나. 어, 아마 이차전지에 대해서 조금 안 좋게 얘기를 하면 시장 안에서는 굉장히 몰매를 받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그렇죠? 음. <laughs> 무슨 얘기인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때 유튜브를 못 봐서. 자, 오늘은 일단 시장은 공매도 때문에 좀 상승을 했다, 이렇게도 생각은 일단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공매도 때문에 상승을 했다, 이렇게도 생각은 드는데, 그래서 이제 시장 안에서 자료들을 한번 봤어요. 공매도 관련된 자료들을 일단 좀 봤더니, 어, 공매도 금지했던 게 이제 이천팔 년도 시월 달, 이천십일 년도 팔월 달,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달, 이렇게 지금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이 어, 십일월 삼일, 요번에 공매도 금지로 이제 네 번째 공매도 금지인데, 좀 묘한 움직임 자체는 이랬던 것 같아요. 이천팔 년도 같은 경우에 리만 사태죠. 이때 이제 공매도가 딱 치자, 그 금지를 하고 난 다음에 보니까 시장이 더 밀렸어요. 그러니까 공매도를 금지한다라고 해서 무조건 시장이 오르는 건 아니고, 시장 경제 상황에 따라서 조금 바뀐다, 이렇게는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분위기로 보면은 이제 공매도 금지 때문에 종목들이 많이 올라서, 야, 이게 쭉 이렇게, 이런 식으로 쭉 이제 움직이는 거 아니냐, 수급상의 어떤 변화 자체가 일단은 그런 식으로 나오는 게 아니냐, 뭐 이런 식으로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굳이 그, 그런 식의 형태는 아닐 수도 있겠다, 이렇게도 생각은 일단 듭니다. 어찌되었든 이런 부분들이 일단 있었고, 이천십일 년도 팔월 달이면 이거는, 어, 유럽 재정위기 때 얘기입니다. 유럽 재정위기 때 공매도를 한번 또 금지를 했었거든요. 금지를 했었는데 이것도 지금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공매도 금지하고 난 다음에 한 일 개월 있다고 보니까 시장이 거의 뭐 움직임이 없었어요. 그렇죠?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도 삼월 달, 요거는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때는 시장이 바닥 부분이었기 때문에 좀 강하게 상승을 해주는 모습이 일단 보였어요. 그러면 두 가지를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데, 이천팔 년도 시월 달에는 리만 터지고 난 다음이니까 경기가 안 좋아졌단 말이죠. 그렇죠? 근데 지금 글로벌 경기 자체가 원래보다는 내년에 안 좋아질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요거하고도 조금 비슷하다라고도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요거하고도 좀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이천이십 년 삼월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시장이 굉장히 많이 빠졌기 때문에 바닥인가 라고 하는 얘기가 나왔던 부분인데, 이때 공매도가 일단은 좀 금지가 되었던 부분이라서 어떻게 보면 이때 공매도 금지 자체는 시장 안에서는 시장 바닥에 대한 기대감, 그 다음 유동성에 대한 기대감, 이것 때문에 좀 이렇게 떴었다. 그리고 삼 개월 뒤에는 굉장히 많이 올랐다, 이렇게 되는데, 지금은 어떻게 보면은 향후의 경기는 조금 안 좋아질 것 같고 유동성은 조금 줄어드는 형태로 일단 가는 것 같고, 그러니까 요때 흐름이 안 나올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공매도 금지는 요때랑 비슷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런 식으로 일단 생각을 해본다면 시장 강세 자체가 계속 이어질지 말지에 대해서는 조금 고민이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주가 굉장히 시장이 많이, 오늘은 많이 위로 올랐고 또 시장이 어떻게 출렁거릴지는 조금 봐야 될 것 같은데, 다행스러운 것은 이번 주 금요일, 이번 주 목요일 날 장중 공방이 있습니다. 한국경제티비에서 장중 공방이 있을 건데, 저는 어떻게 생각을 하냐 하면 요번에 장중 공방은 유튜브를 중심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이번 장중 공방 할 때는 지금도 제가 한국경제티비에다가 방송을 켜놨는데 한국경제티비에 올라오는 채팅은 제가 보, 보지 않을 거예요. <laughs> 한국경제티비 채널에 올라오는, 어, 채팅은 일단 안 볼 겁니다. 그래서 볼 수도 없고 화면이 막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그리고 그쪽 채팅창은 일단 닫아 놓을 예정이니까 필요하신 분들은 유튜브에 오셔가지고 유튜브에, 어, 유튜브로 들어오셔서 강준혁 검색하시면 주식은 강준혁, 기법은 파워트레이딩 요 채널이 있으니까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같이 채팅도 하시고 그렇게 한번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일단 공매도 부분이 일단 나왔고 오늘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랐어요. 그렇죠? 오늘 시장이 좀 많이 올랐는데 오늘 시장 오른 부분 자체를 어느 정도 신뢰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부분은 사실은 약간 애매해요. 약간 애매합니다. 이건 약간 좀 애매하고, 오늘 그 시장이 한 칠 퍼센트 정도 떠서 제가 차트를 길게 놓고 봤더니 느낌이 거의 V죠. 그쵸? 느낌이 거의 지금 V로 올라오고 있는 느낌이 사실은 좀 들더라고. V자 패턴으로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 있고, V자 패턴으로 올라오면은 요 자리가 이제 중요해집니다. 지수권으로는 팔백삼십오 포인트, 채팅창에 팔백삼십오 일단 한번 쳐주시고요. 팔백삼십, 팔백삼십오 포인트, 팔백삼십오 포인트가 굉장히 중요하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팔백삼십오 포인트가 일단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내일부터 시작해서는 팔백삼십오 포인트 돌파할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 아, 지켜낼, 이게 돌파가 아니고 지켜낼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 한번 체크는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팔백삼십오 포인트 지킬 수 있는지에 대한 여-, 여부만 일단 여러분들 하나 기억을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지금 팔백삼십오가 돌, 그, 못 지켜내면 조금 애매할 수 있어요. 오늘도 사실은 그렇다. 뭐가 그러냐 하면 매도를 하려고 그러다가 매도가 다 물러간 모습이죠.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거래가, <laughs> 거래가 없어요. 그렇죠? 칠 퍼센트나 올랐는데 시장 거래가 없어요. 지금 아마, 어, 시장 안에서 사람들이 이제 눈치를 많이 보고 있는 게 아닌가. 눈치를 팔까 말까 하는 부분에서 눈치를 많이 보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는 시장이 약간은 출렁, 약간은 지루하게, 가장 좋은 거는 팔백삼십오 밑으로 안 내려오고, 저도 시장이 가기를 바라는 사람이니까 여기 위에서 이런 식으로 박스 정도 움직여주면 참 아름답겠다. 참 이제 갈 수 있는 흐름 자체가 만들어지겠다. 이렇게 생각이 드니까 여러분들도 그렇게 기억을 하시고 한번 매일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로 이제 코스닥 봤으니까 누구도 코스피도 이제 질 수 없죠. 그렇죠? 코스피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스피도 미친 장대 양봉이 <laughs> 그렇죠? 떴습니다. 흐름 자체로 보면은 V자 패턴이죠. V자 패턴인데 V자 패턴을 지금 두 번을 한 방에 지금 뛰어넘는 듯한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V자도 제가 이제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좀 해드리면, 음, V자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돼 있다 그랬어요. 세 가지가 있는데, V자가 세 가지가 있는데 어떤 V자들이 있냐 하면 이런 V자들이 있지요. V자가 기본 V자는 어떻게 하냐면 주가가 이렇게, 아, 주가가 밀리는 것부터 시작하니까 밀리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하고 이렇게 밀립니다. 그래서 원래 시장 안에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V자 패턴은 어떤 거냐 하면 여기까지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튀면서 주가가 하락해서 상방으로, 하락해서 상방으로 추세가 이렇게 바뀌는 걸 얘기해요. 체크했나요? 음, 체크하셨죠? 이렇게 가는 게 V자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제가 이제 주식을 쭉 이렇게 하다 보니까 V자가 그게, 그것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 해보다 보니까 V자가 이제 기본은 이렇게 오르고 이렇게 밀렸다가 이렇게 반등해서 이렇게 밀렸다가 이렇게 올라가는 게 V자다 이렇게 얘기를 일단 해드렸는데, 이것만 있는 건 아니고요. 가장 많이 나오는 건 뭐냐면 종목이 이렇게 밀렸다가 반등을 하고 이렇게 조정을 한번 받아주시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할 때 여기 있죠. 이전에 여기 어, 지지 라인이 됐던 거 깨지고 나니까 여기서 저항이 되면서 그냥 이렇게 빠지는 경우도 많아요. 그냥 하락으로 이렇게 떨어져 내려가는 거죠. 여기 일 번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고요. 이 번은 뭐냐 하면은 주가가 이렇게 빠지다가 반등을 하고 아까 얘기했는 대로 이런 V자, 정상적인 V자가 이렇게 나오는 게, 어, 여기 이제 이 번이죠. 일반적으로 이거는 요때 돌파할 때가 매수 타이밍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얘기를 하고요. 세 번째 V자 패턴은 뭐냐 하면, 세 번째 V자 패턴은 여기 이제 저는 못 먹어도 고다 이렇게 표현을 하긴 하는데 이번이 못 먹어도 교, 고 비슷한 형태가 나오긴 했어요. 주가가 이렇게 밀리다가 여기서 지지를 한번 받아주시고 이렇게 깨지고 깨지면 사실은 이게 저항 라인이 되는 게 두 가지거든요. 여기하고 여기가 저항 라인이 됩니다. 근데 어쩌다가 한 번씩 어떤 게 나오냐 하면 이걸 동시에 뛰어넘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동시에 뛰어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걸 갖다가 여기 뛰어넘고 난 다음에 이런 식의 형태가 보이면 이건 못 먹어도 고다 라는 형태로 이제 얘기를 하는데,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이렇게 밀렸다가 이렇게 오르다가 이렇게 밀리고 지금 한 방에 지금 두 개를 다 뚫었거든요. 보이시죠? 두 개를 한 방에 뚫었습니다. 한 방에 뚫어서 아까 코스닥도 그렇고 코스피도 역시 마찬가지인데 여기 이런 식으로 형태가 일단은 보이기 시작을 하면, 이런 식으로 형태가 보이기 시작을 하면 여기 앞에 있는 고점 있죠? 요것만 밑으로 안 내려가면 돼요. 단지 이제 부담스러운 거는 뭐가 부담스럽냐면 얘도 거래를 한번 봐봐요. 거래를. 거래 보입니까? 얘도 거래를 보면 거래가 크게 늘고 있지 않아요. 오늘 거래 줄었습니다. <laughs> 그죠? 이거는 매도가 완전히 뒤로 다 물러난 거죠. 매도가.
요 매도가 물러났다라는 표현 자체도 여러분들이 요 현재가 창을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예전에 우리 캔들 교육 받을 때 현재가 창 교육했던 거 기억나시죠? 지금 원래대로 하면은 뭐 시장가 매수가 뭐 백 주가 이제 들어오는데 백 주 들어오는 부분이 여기 매도 걸어 놓는 거잖아요. 일반적으로는 오십 주, 오십 주 이렇게 걸려 있으니까 시장가 매수 백 주가 이렇게 유입이 되면은 몇 호가 올라가요? 두 호가 정도 올라가는 양봉, 그쵸? 두 호가 정도 올라가는 양봉, 요런 게 하나가 뜰 터인데, 이게 이제 시장이 그다지 좀, 음, 좋지 않은 모습이 보이면 여기에 몇 주씩 걸린다? 이십 주씩 만약에 걸렸다. 여기에 매도가 물러가면서 이십 주씩 이렇게밖에 안 걸린 거예요. 호가 두 개. 호가가 얇은 거지. 그렇죠? 그래서 이게 다섯 호가 정도, 이, 열, 삼, 수, 다섯 개 정도 걸렸는데, 이게 보통 때처럼 백 주 정도 매수가 이렇게 유입이 되는 모습이 보이면 이건 어떻게 되죠? 캔들 자체가 다섯 호가 올라가는 캔들이 만들어지는 거잖아. 장대 양봉, 장대 양봉이 이렇게 뜨는 것처럼 만들어지죠. 그렇죠? 거래대금이 많이 는 것보다는 요게 중요합니다. 전일 대비 어떻게 되는지가. 길따라님 알겠다. 일 번. 거래대금 주 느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만은 실질적으로 보이는 거래량에 조금 더 주목을 하셔가지고 보시는 게 좋고, 실질적으로 코스피, 코스닥은 그래도 조금 늘었는데 코스피 같은 경우에는 거의 늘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조금은 지켜봐야 되겠다. 음, 뭐 안 간다 이런 뜻은 아니고 불안한 부분은 계속 예, 얘기를 해줘야 되죠. 여러분들이 한 번씩 보면 시장 안에서 음, 좋으면 좋은 것들만 얘기를 계속하는 경우가 좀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흥분시켜 놔놓고 무너지는 모습 나오면 나 몰라라 <laughs> 이러면서 종목 추천했는데 나 몰라라 라고 하는 사람들이 한경에는 없, 없을 겁니다만은 음, 다른 데는 있을 수도 있겠죠. 그렇죠? 그게 문제잖아. 그게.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여러분들이 보이는 대로, 제가 눈에 보이는 대로 여러분들한테 다 언급을 해드리려고 하는 거니까 그렇게 참고는 일단 해두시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안 간다는 뜻은 아니에요. 오늘 저희가 이제 시작을 했는데 뭘 시작을 했냐 하면 이차전지가 일단 있었죠. 오전에 종목을 보다 보니까 에코프로를 보고 에코프로를 봤어요. 근데 에코프로는 뭐라고 계속 얘기를 했냐 하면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예전에 이제 요거 반등할 때도 그런 얘기를 했는데, 반등할 때 위에서 밑으로 제가 잡았던 추세선은 이렇게 추세를 잡아놨어요. 이렇게 지금 추세선을 하나 잡아놔 놓고 여기서 이렇게 떨어지는 추세선도 하나 잡아놨단 말이죠. 그래서 이거 이때만 하더라도 이제 고민을, 고민이 되게 많이 되는 거지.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이러면서 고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던 거는 최소한 전일 저가라도 안 깨지면 그냥 일단은 가져가자. 전일 저가라도 안 깨지면. 그래서 봤더니 요때가 요때 저가예요. 그쵸? 요때가 저가죠. 그런 다음에 이렇게 저가에 부딪혔습니다. 그쵸? 저항에 부딪혔죠. 요때가 저가예요. 그쵸? 요것만 안 깨지면 좀 일단 가져갑시다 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래 됐단 말이죠, 오늘.
오늘 종목이 이런 식으로 뻗으니까 이제 사람들이 오전에 막 팔고 싶겠죠. 그렇죠? 오전에 엄청 팔고 싶을 거란 말이지. 그거 말린다고 오늘은 좀 고생을 많이 한 것 같습니다. 오전 들어서 오늘 전일 저가 안 깨지면 일단 무조건 들고 갑니다. 근데 두 번째로는 이게 사실은 요때 전략이나 같은 거잖아요. 그렇죠? 맞나요? 길따라님 그렇다 일부. 요때 나왔을 때 우리가 저가 안 깨지면 그냥 들고 가세요 라고 했던 전략이나 오늘 뽑고 난 다음에 전일 저가 안 깨지면 들고 가세요 라고 하는 전략이나 전략이 같죠. 근데 에코프로가 사실 장중에 좀 많이 조금 흔들렸기 때문에 불안해 하시는 분들 계실까봐 최소한 오늘 형성되는 저가라도 안 깨면은 그냥 일단은 홀딩하세요 이렇게 얘기를 했고, 결국에는 상한가 붙인 것 같습니다. 요것뿐만 아니라 오늘은 에코프로 비엠은 자, 사도 된다 그랬죠. 에코프로 비엠은 오늘 그냥 사셔도 된다고 얘기를 일단 해드렸고, 오늘 상한가 안착은 일단 했습니다. 중요한 건 지금부터예요. 지금부터는 중요한데 뭐가 중요하냐 하면, 이제 이전에 시장이 그 이 종목이 이제 오르기 시작을 하면 예전에 워낙 많이 물려있던 사람들은 어떤 속성을 가질 수가 있냐 하면 팔고 싶어서 안달일 수 있습니다. 야, 이번에도 못 팔, 못 팔면 어떡하지? 그렇죠? 그래서 먼저 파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로는 아, 이제는 진짜 가는갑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아예 안 팔려고 하다가 본전 근처 왔다가 또 밀려버리는, 그렇죠? 그래 또 물려버리는 그런 경우가 있는데, 이전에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오늘 종가 전일 저가 안 깨지면 일단 홀딩으로, 전일 저가가 안 깨지면, 안 깨지면 반등하고 난 다음에는 전일 저가 안 깨지면 홀딩으로, 전일 저가 안 깨지면, 이게, 이게 유치원 과정이 trading의 가장 기본이니까 전일 저가 안 깨지면 홀딩으로, 이게 trading에서 한 파동 먹을 때 기본이니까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대응하셔가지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오늘 그래도 이차전지 중에서 하나 일단 해서 여러분들 일단 괜찮은 모습 보여드린 것 같아서 일단 나쁘진 않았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두 번째는 이제 우리 최근에 얘기를 계속했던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오늘 나쁘지 않았어요. 오늘은 티로보틱스가 십일 점 이일 퍼센트 정도 일단 강세 움직임이 보였는데, 타이밍 나오면은 종목들은 일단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요. 예전에 추세 전환시키는 타이밍 자체가 이때 돌파해서 멈췄죠. 그렇죠? 멈추고 난 다음에 다시 갈 때가 항상 타이밍이 된다. 시장이 좋든 안 좋든 간에 기본적으로 어, 이렇게 될 때가 타이밍이 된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고, 이때 타이밍이 떴고요. 그 다음부터 시작해서는 오늘까지 기염을 올렸습니다. 이때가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올랐고요. 요번에 십일 퍼센트 올랐으니까 이것도 수익은 나쁘지 않겠다 이렇게는 생각을 일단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근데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로봇 관련된 종목군들도 티로보틱스가 티로보틱스 어, 부터 시작을 해서 로봇들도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 중에 하나입니다. 공매도가 많은 종목들 중에 하나니까 그런 거 기억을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 요거 말고 공식적으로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일단 오늘 진행을 했고요. 사실은 이거 저번 주 금요일에 진행을 하려고 그러다가 내가 시장이 아, 이게 긴가민가 해가지고 금요일 안 하고 금요일 안 했는데 <laughs> 그렇죠? 이것도 지금 보면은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이렇게 이제 밀리는 모습이 일단 했었고요. 밀리고 난 다음에 돌파 시도는 한번 했었습니다. 그렇죠? 돌파 시도 한번 했었고, 돌파하고 난 다음에 그리고 지금까지 뻗어 올라가고 있죠. 그렇죠? 뻗어 올라가고 있어서 이것도 나쁘지 않죠. 이거는 비공식적으로는 좀 언급을 해드리다가 공식으로는 오늘 일단 말씀해 드렸는데 나쁘지 않은 수익 일단은 진행을 됐으니까 참고 일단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건 오늘 일단 말씀해 드렸고, 두산 로보틱스도 요즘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죠. 로봇 관련된 종목 일단 언급을 해드려서 괜찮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쪽은 일단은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일단 달리다가 의료 에이아이 쪽으로 달리다가 최근 들어서는 로봇 관련된 종목으로도, 그리고 반도체 로봇 같이 하는 종목이 하나가 있죠. 제우스입니다. 이거는 저번에 말씀 한번 해드렸고, 차트를 보니까 이것도 차트가 정석적으로 움직이죠. 그렇죠? 차트가 지금 정석적으로 움직임을 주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석으로 가는 종목군들은 나쁘지 않아요. 정석으로 가는 애들은 여러분들이 계속 관심을 일단 두시고 봐주시는 게 일단은 좋겠다. 그렇죠? 그렇게 참고 일단 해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니까 어, 어, 나는 왜 안 샀지? 예, 그렇겠죠. 안 살 수도 있지. 종목 찾는 거는 제가 찾아서 열심히 도와드릴 테니까 손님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죠? 음. 그렇죠? 저거 없으면 이것 있고 이렇게 되죠. 제가 엄선에 제우스는 있나요? 제우스는 있나? 어쨌든 간에 그런 부분은 제가 열심히 찾아서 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예, 그렇게 참고는 일단 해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장이 바뀔 수는 있어요. 갑자기 지금 거래가 적기 때문에 조금 바뀔 수는 있습니다만은 그런 부분을 차지하고서라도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에는 수익을 계속해서 내주는 그러한 부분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말씀을 해드릴 테니까 참고는 하시고, 이차전지는 계속 뻗어서 올라간다라고 생각은 안 하고 있고요. 꺾이면 일단은 팔 준비는 계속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러니까 이차전지 지금 공략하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그 타이밍 같이 한번 봐주시는 것도 나쁠 것 같지는 않습니다. 자, 그 외에 이제 종목군들, 지금, 어, 단순히 그쪽 말고 제약바이오 관련된 종목군들하고 게임주도 공매주가 많습니다. 제약바이오하고 게임이라고 치시고, 시장 안에서 게임주에 대해서 얘기들은 많이 안 하던데 저는 좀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는 게 또 좋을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계속 언급을 해드리는 것들 중에 하나가 어, 시장에서 이 얘기를 합니다. 지금 국채 수익률 좀 떨어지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이고는 있는데, 미국의 국채 수익률 있죠. 십 년 만기. 많은 쪽에서 아이디어를 다 뽑아봐요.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이 좀 빠지고 있죠.
십 년 만기 국채 수익률을 보면 지금 막 음봉 막 떨어지면서 막 빠지고 있는 중입니다. 근데 시장 안에서는 뭐라고 지금 생각을 하냐 하면 미국이 지금 채권을 발행을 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미국이 채팅을 발행, 아, 채팅, 채팅이 아니고 미국이 채권을 어디 있나? 어, 글자 적는 거. 미국이, 미국이 채권 발행을 할 수밖에 없다. 채권 발행을 하면은 채권 공급이 늘어난다는 거지. 채권 공급 확대. 채권 공급이 확대되면 채권 가격은 하락. 채권 가격이 하락하면 채권 수익률은 상승. 그래 다시 상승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채권 수익률이 이게 자꾸 상승을 하는 모습이 보이면 이거는 뭐라고 시장에서는 인식을 하냐 하면 어 그러면 어 그럼 달러 위험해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지금 달러가 좀 약세로 가는 부분이 무조건 좋은 건 아니에요. 무조건 얘기는 아니고. 그러면은 미국 채권이 위험해 라는 얘기 자체는 달러가 위험해 이런 뜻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 요즘 이제 얘기를 좀 해드리고 있는 게 암호화폐가 좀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이런 얘기를 종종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좀 암호화폐가 조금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요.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고, 암호화폐가 올라, 그래서 지금 사실은 최근에 많이 올랐죠. 암호화폐 보면은 암호화폐가 오르는 부분이 사실은 이제 그런 부분 때문에 좀 오르고 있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그렇다고 우리가 코인방은 아니니까 암호화폐가 오르는 모습이 일단 보이면은 어, 게임주가 움직일 가능성이 높아요. 됐나요? 암호화폐가 움직이는 흐름이 보이면 게임주가 일단은 오를, 움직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 게임주들 중에서 위메이드가 대표적이죠. <laughs> 그죠? 대표적이죠. 위메이드 같은 경우도 지금 오르고 있는 모습이 일단 있어요. 근데 이 게임주 같은 경우에도 공매도가 많은 종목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은 이제 암호화폐 움직이는 부분에 수급하고, 암호화폐 움직이는 부분에 수급하고, 그 다음에 음, 공매도 부분에 대한 수급이 지금 같이 움직이고 있는 걸로 보이고, 그래서 게임주들은 또 반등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물론 이제 게임주들 중에서 뭐 끌고 갈 수 있는 종목은 그다지 많지는 않은 것 같고요. 저는 지금 그래서 위메이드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 그냥 언급만 해드렸고, 지금은 크래프톤 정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 중이고, 이미 수익은 좀 나 있는 상태죠. 그렇죠? 이것도 지금 보시면 아까 우리가 얘기했던 타이밍, 여러분들이 그 차트에 줄 그어서 매매하는 것도 앞에서 어떤 종목을 매매할지를 미리 정하고 줄 그어야 돼. 아무거나 줄 긋는 거 아니야. <laughs> 아무거나 줄 긋는 게 아니고 어떤 종목을, 그러니까 이게 성장성도 있고 안정성도 있고 하는 부분을 다 체크를 하고 난 다음에, 그러고 난 다음에 이게 된다라고 생각하는 그 종목에 줄을 그어야지, 그냥 아무 때나 다 줄 긋다가는 줄로 망하는 수가 생깁니다. 그래서 제가 요즘 한번 보니까 우리가 추세 매매 이런 걸 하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저기서 추세 매매 한다고 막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 같아요. 우리 추세는 음, 추세 부분은 예전에 기사 나왔는 걸 보면, 예전에 예전에 기사 나왔는 걸 보면 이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죠. 우리의 추세의 역사는 이거 지금 기사로 나온 거는 이때가, 이때가 그건 것 같아. 우리의 추세의 역사는 이거죠. 이천십일 년도 이월 달이죠. 보입니까? 이천십일 년도 이월 달에 한국경제TV 와우넷에서 베스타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추세의 강준혁 이렇게 돼 있죠. 역전의 황제 강준혁의 십만 개미 양, 양병교육 뭐 이러면서 했었는데, 이런 거 한번 더 해볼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걸 한 개 더 해볼까 <laughs> 지금 생각은 하고 있는데, 어찌되었든 간에 추세선을 제가 예전부터 이렇게 하다 보니까 요즘 추세 하시는 분들도 좀 많은 것 같은데, 그쵸? 많은 것 같은데, 중요한 부분은 이겁니다. 아무 종목에나 추세를 잡는 거 아니에요. 아무 종목에나 추세를 잡는 건 아니고, 제대로 추세 잡을 수 있는, 추세를 잡아서 수익 날 가능성이 높은 쪽으로만 여러분들 해주시는 게 그게 현명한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봐주세요. 어찌되었든 지금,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 종목이 있죠. 크래프톤 같은 경우에는 여기 오르다가 여기 이제 멈췄는 거 보이시죠? 그쵸? 다 보이실 거고, 이거 일단 돌파가 되는 타이밍이 뭐다? 매수를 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해 드렸는데, 요때 나왔죠. 타이밍은 요때 나왔고, 그때부터 시작해서 종목은 일단은 십칠만 삼천 원까지 계속 오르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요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요 종목은 일단 하고 있는 중입니다. 하고 있는 중이고, 크래프톤 하고 있는 중인데, 어찌되었던 게임주 같은 경우에도 공매도 관련돼서 시장 이슈가 오늘은 이제 이차전지하고 로봇이 좀 돌았는데, 이쪽으로도 돌 수 있는지에 대한 여부 한번 체크를 하시면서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약바이오입니다. 제약바이오 쪽으로도 이제 공매도 부분이 많이 들어와 있죠. 많이 들어와 있어서 이쪽도 좀 괜찮다라고 생각은 드는데, 오늘 가장 눈에 띄는 거는 얘인 것 같습니다. 셀트리온. 공매도 하면 딱 떠오르는 게 셀트리온이죠. 그렇죠? 음. 공매도 하면은 딱 떠오르는 게 셀트리온인데, 셀트리온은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이 박스가 웬간해서는 무너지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요. 차트 길게 보니까 뭐가 보여요? 어, 이 종목 박스로 움직이네 보이죠? 그렇죠? 박스로 움직이는 애가 보이고, 최근에 추세 부분을 보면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가 이렇게 이제 돼 있고, 이 추세를 다시 한 번 더 뛰어넘고 있는 모습이 일단 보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셀트리온은 다시 타이밍을 주는 것 같아요. 다시 타이밍을 주는 것 같아서 오늘 이거 타이밍 뜨긴 했는데, 오늘 타이밍 떴죠. 추세 돌파하고 난 다음에 여기 멈추고 오늘 돌파, 그쵸? 보입니까? 보인다. 이 번. 오늘 타이밍이 떴습니다. 오늘 타이밍 떴으니까 아, 셀트리온은 해야 되나 뭐 이런 생각도 들긴 한데 <laughs> 하도 주식을 이렇게 만지고 저렇게 만지고 너무 만져서 해야 되나라는 생각은 드는데, 일단은 박스권 내에서 추세 일단 돌려내고 있는 모습이니까 내일부터 시작을 해서 한번 관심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찌되었든 지금은 물론 아까 우리가 처음에 그림 보여드린 것처럼 공매도 금지하고 난 다음에 일 개월 뒤, 삼 개월 뒤에 주가 흐름을 보니까 그다지 좋지 않았던 사실인데, 단기적으로 일단 숏 커버링 들어오고 있는 종목군들은 일단은 뭐 나쁘지 않은 모습을 일단 보여주고 있으니까 그 부분 일단 참고를 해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한 가지 말씀을 해드리면은 저희가 이번 주 목요일이죠. 이번 주 목요일이면 어, 십일월 구일입니다. 십일월 구일. 십일월 구일 장중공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중공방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장중공방 준비되어 있으니까 십일월 구일 날은 유튜브로 오셔도 되고요. 유튜브로 오셔도 되고, 유튜브로 오세요. 지금 아마 한국경제TV 방송 들으시는 분들은 거기 채팅이 안 되실 건데, 채팅을 여기다 못하게 하는 건 아니고요. 제가 한쪽만 지금 채팅을 보고 있어서 유튜브 채팅방 보고 있으니까 유튜브를 어떻게 들어오시냐 하면, 유튜브 들어오시는 방법, 구독, 아직도 구독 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없으리라 생각은 일단 하는데, 그렇죠? 음. 유튜브에 이렇게 아무 때나 검색을 해서 유튜브에 이렇게 들어옵니다. 유튜브 딱 들어와서 보면 유튜브 있죠? 유튜브 딱 들어와서 보면 여기 검색창에다가 강준혁이라고 검색을 하세요. 강준혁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요 뜨죠? 주식은 강준혁 딱 눌러보면 지금도 여기 실시간으로 하고 있잖아요. 그렇죠? 하고 있으니까 이렇게 들어오셔가지고 장중공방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십일월 구일날 일단 진행을 하고, 진행을 할 예정이고, 저희가 알다시피 가격 할인 거의 안 합니다. 리딩 방송. 근데 이번에는 지금 몇 개월 만에, 어, 구독 한번 열어서 여러분들 지금 시장 많이 힘드신 분들 도움이 드리려고 하니까 그 부분 참고하시고 십일월 구일날 같이 한번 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종목들 흐름 잡고 있는 게 셀트리온 뿐만 아니고 제약바이오에선 대웅도 흐름 잡고 있어요. 대웅도. 대웅도 지금 흐름을 잡고 빠져주고 있습니다. 위에서 밑으로 빠지고 있는 추세 이렇게 있죠. 얘는 중간에 지금 패턴으로 살짝 움직이려고 하고 있는 모습인데 굉장히 계단식으로 좀 이쁘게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그렇죠? 이번에 오르면 만 팔천 원 언저리까지는 봐줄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피해, 어, 지금 그 종목 외에도 티씨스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차트를 길게 봤더니 거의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는 모습이죠. 상단 보이시죠? 그렇죠? 상단까지 일단 한번 노려볼 수 있는 종목. 이런 식으로 지금 종목들이 그냥 급등하는 종목 말고 흐름을 잡고 있는 애들이 간간히 지금 나오고 있어요. 간간히 나오고 있으니까 고돌 종목들, 오늘 종목 못 샀다, 어떤 걸 할 것인가, 음, 내용이 되고 흐름을 타는 종목들을 하면 여러분들 시장 안에서 충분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수익을 위해서 많은 도움을 드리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일단 진행을 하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직도 유튜브에 우리 개인 유튜브 있죠? 주식은 강준혁, 기법은 파워트레이딩. 여기 아직 구독 가족이 아니신 분들은 구독해주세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고생들 많이 하셨고 푹 쉬시고 저는 내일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모두 안녕. 고생하셨습니다.